엄마 아빠 나라 방문, 가족여행 등 다양한 체험 목적으로 학교 빠지는 것을 현장 체험학습.
현장 체험 학습.
현장 체험학습이라고 해. 학교 교장 선생님께도 승인을 받아야 되니까.
최소 일주일 전에는 미리 담임 선생님께 말해서 필요한 서류를 안내받아야 돼.
선생님은 현장 체험학습 신청서를 보내주셔.
그럼 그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한 뒤 담임 선생님의 허가를 받으면 갈 수 있어.
다녀온 뒤에는 아이가 현장 체험학습 보고서를 써서 제출해야 돼.
아하, 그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 시기에는 유아기와는 달리 부모님이나 양육자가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아이를 격려해 주시는 시기입니다. 학교 생활이나 친구 관계 이야기를 잘 들어주세요. 친구들 이름도 꼭 외워두셔서 매번 걔가 누구라고 물어보지 마시고요. 이 시기에 아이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시면 사춘기에 입을 꽉 다물고 문을 꽉 닫는 일은 안 생길 거예요. 이때 이야기를 나누면서 하면 안 되는 두 가지. 하나는 판단이고 나머지는 비교입니다. 네가 그러면 안 되는 거지. 아이고, 그것도 못해서 어쩌냐. 이런 판단하지 말고 들어주세요.